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이일 목요일 성경 묵상입니다. 본문은 사무엘상 팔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 이스라엘의 역사를 구분할 때 창조시대, 족장시대, 노예시대, 광야시대, 사사시대, 왕정시대로 구분을 합니다. 팔 장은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 일대 전환기를 이루는 장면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무엘에게 왕을 요구하는 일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일 절 이 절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사사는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정복하고 정착한 후 왕정제도가 수립되기 전까지 하나님께 특별한 소명을 받아 백성을 대적으로부터 구원하고 다스리던 자들입니다. 이들은 왕이나 제사장들과는 달리 세습을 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필요에 따라 그때그때마다 지명하여 세우셨습니다. 여기 사무엘의 나이가 오십 세 전후로 추정할 때 아들들을 사사로 삼았다는 것은 정식으로 사사가 되었다기보다 사사인 사무엘을 보조하는 자로 세웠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아버지 사무엘과는 달리 이 아들들은 잘못 행하여 백성들의 불신을 산 것입니다. 삼 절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부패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을 대표하는 장로들이 사무엘에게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를 합니다. 사 절 오 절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백성들이 표면적으로 내세운 이유는 사무엘이 늙었고 그 아들들은 부패했기 때문임을 내세웠지만 실제적인 이유는 모든 나라와 같이라는 말 속에 분명히 드러납니다. 당시 이스라엘 주변 나라, 즉 애굽, 모압, 암몬, 에돔 이런 나라들이 일찍부터 왕정체제를 수립해 강력한 정치력과 군사력을 보유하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런 주변 세력에 불안감을 느끼고 동시에 자신들도 그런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을 세우기만 하면 문제가 해결될 것이라는 인본주의적인 동기에서 요청하였음을 쉽게 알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사무엘은 그런 백성들의 요구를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육 절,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공동번역에는 마음이 언짢았다 그렇게 번역했습니다. 사무엘이 하나님께 기도하니 하나님께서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라고 하십니다. 물론 이 말씀이 이스라엘의 요구가 합당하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칠 절 팔 절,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같이 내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들이 내세운 표면적인 이유보다 그들의 중심과 의도를 하나님은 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너를 버린 것이 아니고 나를 버렸다고 의기소침한 사무엘을 위로함과 동시에 지금까지 그들의 습관적인 배도를 해왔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들의 요구를 들어주되 그들 스스로 요청하여 도입될 왕정체제의 폐단과 위험성을 엄히 경고하라고 명하십니다. 구 절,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 사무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그대로 전하고 백성들에게 왕의 제도에 대해 말합니다. 십 절 십일 절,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여기 왕의 제도, 이 제도라는 말 미슈파트는 특권 혹은 권리의 뜻으로 왕의 특권, 권력으로 이해하는 것이 더 적절합니다.
왕이 이런 권력들을 행사할 것이라는 겁니다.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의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십이 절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오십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왕이 정상적인 국가방위를 위한 징집 외에도 군사를 차출하여 왕가를 위한 종으로 삼을 것이라는 경고입니다. 또 남자들뿐만이 아니라 여자도 마찬가지임을 말합니다. 십삼 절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이처럼 남녀의 노동력만을 빼앗아서 자기 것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토지와 그 수확물 그리고 가축까지도 강제로 자기 것으로 삼을 수 있는 권력을 행사할 것임을 경고합니다. 십사 절에서 십칠 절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십분의 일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결국 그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하고 그래서 왕을 세우지만 그 왕으로 말미암아 그들은 고통을 당하여서 부르짖게 될 것이고, 그때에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부르짖음을 응답하지 아니하실 것을 말씀을 합니다. 십팔 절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사무엘이 이렇게 경고를 합니다. 그러나 사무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은 왕을 세우기를 고집합니다. 십구 절 이십 절 백성이 사무엘의 말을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느니라. 이에 하나님은 사무엘에게 백성들의 요구대로 왕을 세우라고 명하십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이 본문 속에 보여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주목해야 됩니다. 참으로 죄악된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저들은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그 하나님의 뜻과 반대되는 길을 고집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직까지는 때가 아님을 사무엘을 통하여서 말씀을 하시고 그 왕을 세울 때에 그 왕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당할 폐단들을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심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자신들의 요구를 관철을 시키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만하고 어리석은 인간의 모습입니다. 혹 나의 모습에서, 우리 자신의 모습에서 이러한 모습들을 볼 수 있지 않습니까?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으로 비추어 볼 때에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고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 길을 그대로 고집하며 나아갈 때가 많은 것입니다. 이런 우리에게 오늘 말씀은 너희 자신을 돌아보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세상 따라가는 것을 주의해야 됩니다. 주변 국가를 보니까 왕을 세워서 왕이 다스리니까 이런저런 여러 가지 더 이유로 참 좋아 보입니다. 근데 좋아 보여도 결국 그것이 그들의 올무가 되고 사슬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의 방식과 원리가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방식과 그 방법을 좋게 보고 우리도 저렇게 살면 좋겠다고 생각하는 것은 그것은 바른 생각이 아닙니다. 그것이 좋아 보여도 결국은 헛되고 또 도리어 더 나쁜 결과를 가져오는 것임을 우리들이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든지 때로는 그렇게 사는 저들이 더 나은 삶을 살고 말씀대로 믿음으로 살기를 소원하고 힘쓰는 우리가 세상적으로는 쉽지 않은, 편치 않은 길을 간다 하더라도 그것이 결국은 영광의 길이고 마침내 축복을 누리는 길임을 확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인본주의적인 처세를 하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됩니다. 만일 그렇지 못하면 결국 자기 꾀에 넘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런 교훈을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의 제도를 고집하여서 결국 왕을 세우지만 이스라엘의 왕정시대의 역사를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얼마나 고통을 당합니까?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에 순복하며 그 삶에서 만족과 행복을 누리는 복된 삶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에 우리가 자칫 유혹받기 쉽고 부러워할 만한 잘못된 길에 대한 깨우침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는 신분 자체가 또 본분 자체가 저들과는 구별된 존재인 줄 늘 의식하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뜻을 앞세우고 따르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